금요일 저녁에 함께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있어야 할 것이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기를 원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비 오는 날 꼭 있어야 될 게 뭐죠? 네, 우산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부침개를 생각합니다. 비 오는 날은 부침개를 먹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하굣길에 아이들은 뭘 생각을 할까요? 집에 갈 때 하굣길에 아이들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할까요? 학교가기 싫다. 네, 역시 현실적인. <laughs> 아, 그렇죠. 아이들은 학교가기 싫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굣길에 아이들 집에 가면서 네, 반드시 거쳐가는 곳이 하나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떡볶이 집입니다. 네, 저희들도 옛날에는 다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달력에 어떤 달이 제일 좋으세요? <laughs> 공휴일이 많은 날, 빨간 날, 달력이 많이 있는 날을 우리는 좋아합니다. 네, 달력도 꼭 있어야 될 게 있어야지 좋다는 것이죠. 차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 뭐죠? 자동차에 대부분 다 악셀레타를 생각하는데 브레이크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잘 달려도 브레이크가 없으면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에는 반드시 브레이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손에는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핸드폰 그러려고 그랬지. 네, 손에 우리는 뭘 쥐고 있으면 좋을까? 당연히 우리 손에는 주로 핸드폰이 쥐어져 있지만 사실 우리 손에는 성경이 들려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손에 성경이 없으면 그러면 자꾸 성경 아닌 다른 것을 보게 되고 다른 것에 관심을 둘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있고 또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셔야 되는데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지 않는다면 과연 내 안에 누가 혹은 무엇이 있게 될까요? 오늘 이 편지를 쓴 연도수는 성서학자들이 따지면 약 90년에서 95년도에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할 때 쓴 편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시대에 기독교는 외부로부터 많은 박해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근데 밖에서만 핍박이 있었느냐? 아니요. 내부에서는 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해서 공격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곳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복음자도 있었지만 이 거짓 교사들도 곳곳을 돌아다니며 그렇게 강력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고, 또한 이로 인해서 교회 안에 많은 혼란과 어려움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요한, 여기 자기를 장로인 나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지도자로 리더로 사역하고 있는 이 사도 요한이 많은 성도들 가운데, 그래서 외적으로도 우리가 깨어있어 이 박해와 그리고 또한 이 고난 가운데 우리가 인내함으로 우리가 또한 승리해야 되지만, 내면적으로는 내부적으로는 이 거짓 교훈들을 가르치는 자를 그렇게 그들이 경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오늘 이 요한이서는 주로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선지자들에 대한 그러한 경계를 권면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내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것, 또한 내 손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을 우리가 갖지 못하고 또한 우리가 믿지 못하면 우리도 어느새 깨달지 못하고 또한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며 내 삶을 망쳐버리고 또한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휩쓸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사도 요한이 우리 가운데 세 가지를 권면해 주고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니까 우리가 있어야 될 것 첫 번째는 바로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1절에 보면은 진리를 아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고 4절에 보면은 진리를 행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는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들을 돌아볼 책임을 갖고 있던 장로인 사도 요한은 가장 기뻐하는 일이 무엇이냐? 바로 성도들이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를 행할 때 가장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옆에 요한 3서 1장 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가 어떻게 할 때 가장 기쁘고 기분이 좋으세요?
물론 자녀들이 뭐 어디 가서 상을 받아오고 또 어디 가서 무슨 대단한 어떤 이러한 칭찬을 받고 오면 좋지만 사실 그 아이가 바르게 그리고 또한 정직하게 자라는 것이 부모에게는 가장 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상을 받아오더라도요, 남을 속이거나 남의 것을 빼앗아 온다면 그게 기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또 목사로서 성도가 가장 기쁠 수밖에 없을 때는 바로 그 성도들이 정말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끝까지 인내하며 가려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도 목사는 참 기쁨이 넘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에베소 교회 사역하고 있는 바로 사도 요한도, 장로인 요한도 성도들이 이렇게 진리를 알고 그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볼 때 마음이 너무 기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내가 진리를 안다는 것은 내가 진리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진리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진리 가운데 행하고 또한 그 진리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 내가 진리를 알고 있다, 내가 진리이신 하나님과 내 동행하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도 진리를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진리를 우리가 아는 것으로만, 말로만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행할 때 우리가 진리를 알고 또한 그 진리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진리를 깨닫고도 행하지 않는 것, 그건 바로 허탄한 믿음의 소유자이며 영적으로는 죽은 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리를 알고 진리 안에 거한다면 그 진리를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사랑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두 번째 권면의 말씀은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이죠. 네. 바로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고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계명은 요한이 처음 말한 게 아닙니다. 사도 요한이 말한 겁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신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계명을 따라 지금까지 제자들이, 사도들이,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이 진리를 따라 서로 사랑함으로 지금까지 행하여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볼 때 사랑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진리를 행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으며 또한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통해 권하고 있는 사랑의 행위는 무엇이냐? 그건 바로 섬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통하여 바로 그 사랑을 행함으로 나타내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 3서에 보면 성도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는 실질적인 사랑의 행위, 그것이 바로 이 진리를 아는 자, 진리를 행하는 자, 그 진리는 바로 서로를 사랑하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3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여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4장 9절에 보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진리를 알고 그 진리를 따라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명을 따라 우리가 서로를 대접하며 원망 없이 하고 또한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힘써 실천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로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음을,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그런 귀한 영적인 사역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사실 우리의 사랑이 조금 죄송하지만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좀 찌그러들었습니다. 사랑이 있긴 한데 모양이 이렇게 쭈글쭈글해지고 찌그러들어서 이게 모양이 사랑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래서 사랑을 행하긴 하지만 뭔가 두렵거나 아니면 뭔가 주저하거나 아니면 뭔가 우리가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사랑을 전하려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말은 감정을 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진리로 충만하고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섬김으로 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이기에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사랑으로 충만하여 우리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 가운데 증거함으로 행함으로 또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오늘 본 말씀 가운데 7절 이후에 등장하고 있는 거짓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도 사실 우리 가운데 매우 큰 사역이고 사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를 좀 분별할 줄 아는 이 분별력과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영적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의 시대 가운데 이 영적으로 너무 이단들이 많이 있었던, 그래서 많은 믿는 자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그래서 그들을 넘어뜨리려 하는 이런 수많은 거짓 교훈들에 대하여 바로 경계하고 멀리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거짓 교훈 가운데 빠지거나 미혹 가운데 빠지면 진리를 외면하게 되고 또한 그 진리를 알되 행하지 않는 자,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의 시대 가운데 이 적그리스도라고 규정되고 있는 이단 가운데 가장 큰 영향력을 가졌던 집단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 영지주의자가 어떤 말이냐? 하나님은 거룩하고 온전하고 완벽한 분인데 어떻게 더러운 인간의 몸에 올 수 있느냐라고 주장하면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 성육신의 사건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정말 거룩하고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 모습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오실 그 메시아를 다시 기다리자라는 것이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인 것이죠. 그런데 유대교 사람들은요, 이 이분법이 분명하거든요. 육체는 더러운 것, 죄, 악한 것, 영은 깨끗한 것, 순결한 것. 이걸 완전히 분리시켜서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 깨끗하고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없다라는 이 거짓된 교훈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서 그 영지주의를 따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던 겁니다. 그런데 영지주의만 있었냐? 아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당시에 어떤 역사적인 학자의 기록에 의하면 자칭 예수라는 사람이 벌써 그 시대에만 해도 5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렇듯 너무나 많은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많은 믿는 자들을 미혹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 이러한 진리로 행하며 그 진리 가운데 거하는 자, 거짓 교훈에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 행하는 자가 그리 많지 않았고 흔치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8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너희는 스스로 삼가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과 믿음은 내가 스스로 지켜야 되는 거고, 그리고 스스로 경계하고 조심하고 살펴보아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지켜주거나 누가 나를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어 정말 바른 믿음, 바른 진리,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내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 진리 안에 거하며 행하며 서로 사랑하며 이 거짓된 교훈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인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과거 근데 이 거짓 교훈들의 역사가 사도 요한의 시대 가운데만 있었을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수도 없이 많이 볼 수 있는 뭐 사람 아니면 뭐 영화 아니면 SNS, 책, 뭐 기타 등등 수많은 것들로 우리를 미혹하고 또 우리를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끊임없는 미혹과 유혹 가운데 우리는 도전 가운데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미혹받지 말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빛이 있으면 뭐가 있죠? 어둠이 있죠. 우리는 다 빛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빛의 자녀들이지만 빛의 자녀들에게도 어둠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에 사단은 끊임없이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며 또 하나님의 교훈과 진리 가운데 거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흔들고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경계하고 멀리하며 분별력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이렇게 어쩌면 진리 가운데 거하며 진리를 알고 그 진리를 행하며 살아가는 수많은 성도들, 서로 사랑하며 그 사랑을 행함으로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전했던 많은 성도들, 하지만 여전히 거짓 유혹과 교훈에 우리가 너무 쉽게 노출되어 그 교훈을 따르는 어리석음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어 권면하며 또한 경계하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 그런데 이렇게 그가 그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 오늘 말씀의 사실 가장 핵심적인 주제의 말씀은 바로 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지금 사도 요한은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뭐라고 권면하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 가운데 깨어있어 진리를 행하고 또한 그 계명을 지켜 사랑하며 그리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 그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그리스도께로부터 우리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믿고 또한 이 소망을 잃지 않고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 가운데 행할 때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우리가 맛보아 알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행할 때 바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또한 그분의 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내가 맛보지 못한다면 내가 과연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은혜, 긍휼, 평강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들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자비를 우리가 얻게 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세상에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가운데 이 놀라운 평강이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할 때, 사랑 가운데 거할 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며 약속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진리와 사랑 가운데 거할 때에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고 있지만, 우리 가운데 거짓된 교훈으로 우리가 스스로 깨어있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언제 어떻게 넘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있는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깨어있어 기도하고 또한 에베소 4장 27절에 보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내가 진리 가운데 거하여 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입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내가 그 사랑을 행하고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내가 알고 믿지만 또한 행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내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올 때마다, 고달플 때마다 우리가 이 미혹 가운데 빠져 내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행하지 못하고 또한 믿음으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오늘 에베소교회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 있죠. 빌립보서 4장 7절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한번 같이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편지가 끝날 때마다 혹은 시작할 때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하며 시작하거나 혹은 끝을 맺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작하거나 끝을 맺을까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늘 불안하며 염려하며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를 알긴 알지만 그 진리를 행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지만 그 사랑을 내가 실천하지 못하고, 우린 나태해지고 또한 주님과 멀어지며 그리고 교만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진리를 알고 진리를 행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경계하고 분별하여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 행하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를 은혜와 긍휼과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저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가 이 진리를 알고 행하며 또한 주님께 주신 계명과 명령을 따라 서로 사랑을 실천하며 거짓을 경계하고 분별하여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